예, 안녕하세요. Junzo입니다. 오늘은 라이카에서 가장 흔히들 접하실 수 있는 바디 중에 하나인 M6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M6는 이전 M4-2나 M5에서 상당히 라이카가 힘들었었는데 이제 이 M6로 오면서는 실용성에 상당히 큰 많은 초점을 맞췄어요. 시장에서 이제 SLR이 상당히 부흥이 되면서 많은 카메라들의 수요가 발생을 하는 시점이었고, 거기서 이제 어떤 미적인 것보다는 실용적으로 많은 사진 작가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해서 나온 게 M6였고, M6는 그래서 1984년에 나온 뒤로 근 20년? 한 2000, 뭐 에디션을 포함하면 2002년까지도 발매가 생산이 됐던 제품으로서 상당히 오랫동안 그리고 상당히 많은 양이 제작이 되었던 바디입니다. M5에서 이제 나왔던 그 노출계를 보다 실용성에 가깝게 가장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노출계가 상당히 발전되어 있던 모델이고요. 그래서 노출계를 가지고 있는 게 가장 큰 어떻게 보면 M6랑 그 전 세대를 나누는 기준인데, 보통 이제 라이카 필름 바디를 사용하실 때 M3, M2, M4는 이제 노출계가 없는 완전한 클래식, 완전한 기계식 바디라고 말씀들을 하시고, 이제 그래서 난 노출계가 좀 있으면 좋겠어 라고 했을 때 고르실 수 있는 모델이 이제 M6부터 시작을 하게 되죠. M6는 워낙 오랫동안 생산이 되면서 시대에 맞춰서 조금 조금씩 변화도 되고, 그리고 <laughs> 에디션이 정말 많아요. 에디션이 정말 많아서 시장에서 구하실 때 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M6를 설명할 수 있는 세 가지의 버전이 있는데, 첫 번째는 클래식이라고 합니다. 이제 왜 클래식이냐면 다음 것들에 비해서 가장 초반에 나왔기 때문에 클래식인데, M6 초반에 나왔던 모델인데, 특징적으로는 이 이제 우리들이 지금 현 시점에서는 되게 당연하게 보이는 이 빨간색 딱지, 동그라미 딱지가 이제 요 부분에 등장을 한 첫 번째 모델이고요. 라이카가 아니라 Leitz라는 마크를 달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클래식 모델을 이제 구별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제 노출계가 들어가게 되면서 배터리가 이제 뭐 필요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는 입구가 생겼고요. 사실 이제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해서 이게 완전 기계식이 아니냐라는 게 아니라 배터리가 없을 때는 기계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배터리가 있으면 노출계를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상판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각인이 들어갔어요. 이 클래식에서는 각인이 들어간 게 또 하나의 특징이고, 나중 버전들과 가장 큰 차이점이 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셔터 다이얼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예전 것처럼 좀 작은 사이즈죠.
제 화면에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레버는 이전에 M4에서 소개됐던 어떤 되게 실용적으로 많이 사용, 셔터를 넘기실 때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한 이렇게 꺾인 디자인의 셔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M4, M5에서 나왔던 것처럼 역시 필름을 다 쓰고 감을 때 쓰는 거 역시 이렇게 꺾여 있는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게 M6 클래식인데 외형적인 것도 있지만 이 뷰파인더가 일단 M4에서 쓰던 viewfinder를 계속 썼던 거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1984년도 나와서 생산이 되다가 시대에 맞춰서 조금 조금씩 변화를 해요. 그래서 그 다음 보통 세대로 나누는 게 non-TTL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제 TTL은 이제 플래시 동조를 말하는, 플래시를 말하는 건데, 그 모델이 나오기 전까지에 나왔던 non-TTL, TTL이 아닌 버전이 이제 지금 보시는 화면이, 보시는 이 모습이고요. 클래식에 비해서 아마 이 제품을 가장 쉽게 가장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non-TTL 제품을. 변화라고 하면은 상판의 각인이 사라졌어요. 이렇게 상판의 각인이 사라졌고, 요 각인이 어디로 가냐면 이 제조 made in Germany 이렇게 그 각인이 이 뒷면으로 가게 되고요. 사실 외형적인 거는 그거 말고 요 셔터 다이얼도 동일하고 셔터 레버도 이전과 동일하고, 가장 큰 사실 변화는 요 로고가 Leitz에서 라이카로 바뀌었다는 점, 그게 외형적으로 봤을 때 클래식과 나눌 수 있는 가장 큰 변화고요. 물론 추후에 발표된 TTL은 좀 외형적으로 변화가 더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클래식과 비교를 하실 때는 요 부분, 그리고 각인이 없어졌다는 거가 특징이고, 그거 말고서는 사실 그 실용적인 부분이 좀 개선이 됐어요. 클래식에서는 이제 그 셔터 버튼을 눌렀을 때만 노출이 방향 표시가 됐는데, 그 셔터를 떼더라도 어느 정도 표시가 돼서 사용하는데 조금 더 좋았고, 그리고 그쵸? 그리고 약간 네. 그리고 그거 정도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따로 생각이 더 나는 건 없네요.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이제 TTL 버전인데, 보통 M6를 구하실 때는 이제 TTL이다, non-TTL이다 말씀하실 돼요. 근데 이제 TTL에서의 특징은 뭐냐면 이 사진에서 구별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이 TTL 기능이 들어가면서 여기가 사실 요 오른쪽 끝나는 부분의 높이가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요게 한 2mm 정도 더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높이가 더 커졌습니다. 키가 더 커진 게 TTL 버전의 가장 큰 변화예요. 그래서 외형적으로는 특히 요 뷰파인더를 보시면 이제 클래식이나 non-TTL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옆으로 누운 직사각형 모양이면 TTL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정사각형 같은 모양이 좀 돼요. 그래서 미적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non-TTL이나 클래식은 기존에 있던 M3나 뭐 이런 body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 비율이, 이 높이나 이런 게. 이렇게 키가 커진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반응이냐면 실용성을 위해서 TTL이 들어갔는데 사실 플래시를 쓸 일반 유저가 얼마나 많겠어요. 라이카에서 많지 않기 때문에 나는 라이카를 쓰면서 플래시를 잘 쓰지도 않는데 그것 때문에 이게 키가 커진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사람들이 조금 뭐 반가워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아직도 M6를 사실 때는 TTL보다는 non-TTL을 찾으시는 분들이 꽤 계시죠. 그리고 또 하나의 큰 변화가 이거 역시 실용적인 사용을 위해서 변한 건데 이 셔터 다이얼이 엄청 커졌습니다. 예전 거에 비해서 예전 화면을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좀 작아요. 지금 MP에서 보시는 것처럼 작고 M3가 좀 작은데 이 TTL로 오면서 이 녀석이 좀 상당히 커졌습니다. 이 커졌다는 거는 사실 사용하기가 더 편하죠. 돌릴 때는. 근데 이제 미적보다는 실용성에 역시 계속 초점을 두면서 라이카는 M6를 발전을 시켰죠. 하슈에 TTL이라고 적혀 있고, 그리고 TTL로 오면서 가장 큰 변화는 요 사진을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여기에 숫자가 적혀요. 이게 0.72라고 해서 이제 TTL로 오면서 라이카가 새로 도입한 세 가지의 뷰파인더 배율이 소개가 되는데요. 똑같은 viewfinder, 그러니까 제품을 살 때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전부 다 TTL이고요. 이제 M6 TTL인데 하나는 0.58, 또 하나는 0.72, 또 하나는 0.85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0.85를 제일 좋아하고요. 근데 0.72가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죠. 어떤 차이냐면 이 뷰파인더로 바깥을 봤을 때 보이는 그 배율이 조금 다른 거예요. 그래서 0.58을 보시게 되면 훨씬 더 많이 보입니다. 이 바깥까지 다 보이게 되고 이걸로 봤을 때 35프레임이 이렇게 보인다는 표시죠. 이제 50mm 했을 때는 사실 거의 가운데 일부분만 보이는 정도밖에 안 돼요.
하고 이제 28mm 보면은 되게 사용하기가 쾌적하죠. 그래서 반대로 0.85를 보게 되면 35mm 땐 거의 꽉 차고요. 50mm에서 이 정도가 보이고 90mm 했을 때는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흔히들 많이 쓰시는 거는 0.72 거예요. 뭐 기존 지금 생산되는 MP 역시 0.71을 쓰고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쓰고, 뭐 35mm도 적당하고 50mm도 적당하고 28mm까지도 문제없이 사용하기 때문에 가장 적당한데, 좀 광각을 많이 찍으신다, 뭐 28mm 뭐 또는 뭐 24mm, 21mm까지 찍으신다. 21mm는 사실 뭐 외장 뷰파인더를 사용하시겠지만 조금 더 넓게 찍으신다 싶으시면은 0.58을 되게 좋아하시고요. 물론 이게 못 쓰는 건 아니에요. 35mm를 쓸 때도 프레임 바깥의 화면을 충분히 보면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저 같은 경우 이게 도수가 없는 안경인데, 도수가 있는 실제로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0.58이 조금 더 사용하시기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왜 0.85를 좋아하냐면 저는 50mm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50mm를 찍을 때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은 화면에서 좀 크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0.85를 좋아하고, 실제로 찍을 때도 좀 더 가까이서 보이기 때문에 저는 0.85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M6를 구하실 때는 외형적인 게 조금 크다, 나는 키가 큰 게 싫다 하고 뭐 TTL은 기능이 크게 상관없다 싶으면 non-TTL로 많이 가시는 거고, 이 배율 때문에 나는 0.85를 그래도 쓰고 싶어 또는 0.58을 쓰고 싶어 그러시면은 이제 TTL 버전을 사용하시게 되는 거죠. 이게 MP에서는 초반에는, 그러니까 초반이라는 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거를 따로 주문을 넣을 수가 있었어요. 옵션으로 배율을 0.58이나 0.85를, 심지어 프레임 라인도 조절할 수 있었는데 지금 알라카르테 옵션이 사라지면서 0.72밖에 구하실 수 없고, 그런 마켓에서 구하실 수 있는 거는 사실 0.85의 MP 중고나 이제 더 많이 풀려 있는 0.265의, M6의 0.85나 0.85, 0.58을 사용하시게 되죠. 이게 이제 배율에 따라서 실제 촬영할 때인데, 이거를 가져온 사진을 가져온 이유는 이 M3가 <laughs> 정말 뷰파인더가 왜 많은 분들이 M3는 역시 뷰파인더가 핵심이라고 말씀하냐면 0.85를 볼 때도 이 정도인데 내가 정말 50mm를 사랑하고 50mm가 내 주력 렌즈다 할 때는 M3의 뷰파인더가 훨씬 더 좋죠. 잘 보이고 찍기가 훨씬 편하죠. 그래서 노출계만 어떻게, 노출계가 없는 것만 이겨내실 수 있으시다면 M3는 역시 언제나 좋은 옵션입니다. 50mm를 사랑하시는 사진 작가분들에겐.
M6는 아까 잠깐 설명드렸듯이 정말 많은 에디션이 나왔어요. 에디션이 너무 많이 나왔는데 지금 대충 보시면 이거 뭐 1000대, 이쪽도 1600대, 뭐 이쪽에 뭐 밀레니엄은 2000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에디션만 몇 천 대를 찍었던 바디예요. 근데 이것도 뭐 한 번에 찍은 게 아니라 조금 조금 계속 나오면서 M6는 거의 뭐 에디션과 함께 했던 바디인 것 같고, M6가 끝날 때 많은 사람들이 야, 드디어 에디션이 끝나는구나 라고 말할 정도로 뭐 M6는 에디션이 상당히 많았는데, M6에 나왔던 에디션들을 잠깐 뭐 보자면 제가 알기로는 이게 150주년, 150자래로 나왔던 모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뭐 뱀 가죽 같은 게 사용되기도 하고 위에 특이한 상판이 들어갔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나와서 그런지 역시 이제 non-TTL을 기반으로 했던 모델이고요. 이제 히스토리카 에디션으로 나왔던 바디인데 이런 색깔, 되게 깔끔한 색깔도 있고, 이거에 같이 나왔던 렌즈는 사실 시장에서 꽤 자주 보실 수 있습니다. 막상 이거는 큰 resale value는 요즘에는 못 갖는 거로 저는 알고 있고요. 이렇게 골드가 브루나이 버전으로 알고 있는데 골드가 <laughs> 사용된 버전도 있고, 이제 골드 버전가 이거 하나가 아닐 거예요. 아마 이런 식으로 또 골드가 들어간 버전도 있고요. 이거는 티탄인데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TTL, 엄청 크잖아요. 여기다 크고 TTL 버전의 티탄일 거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는 실제로 티탄 소재는 아니고 티탄의 색깔을 입힌 거로 알고 있고, M6가 웃긴 게 이 티탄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 TTL 버전이고요. 또 하나는 non-TTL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non-TTL 버전의 티탄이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이게 타조 가죽일 거예요. 타조 가죽으로 쓰인 제품인데 실제로 보면은 상당히 포스가 있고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티탄이 라이카에서는 종종 사용되는 소재고 색상이긴 해요. 근데 이제 뭐 모든 거의 대부분의 시리즈, M6 이후의 시리즈에서는 이제 티탄이 나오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에디션이 아니라 아마 초반에 M6가 이 색상을 기본으로 아마 생산했던 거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에디션으로는 그 뒤로는 보통 티탄이 나오는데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M7의 티탄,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끝판왕이죠. MP의 티탄의 버전인데 요것들은 실제로 티타늄을 사용을 했어요. 소재에서 이런 상판이라든지 특히 요 렌즈가 많은 티타늄 에디션 렌즈가 있는데 뭐 35 룩스도 티탄이 있고 그렇지, 뭐 35 크론도 있고 그렇죠. 근데 요 렌즈가 실제 티타늄으로 만든 렌즈예요. 그래서 제가 M7 티타늄 버전을 가지고 싶었고 실제로 이제 딜러랑 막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바디는 크게 매력을 못 느꼈었고 요 렌즈를 가지고 싶어서 고민했었죠. 결론적으로는 샀어야 됩니다. 뭐 그 뒤로 가격이 <laughs> 너무 올랐습니다. 그렇고 요 MP 티탄은 이 렌즈 커버도 티타늄이고 실제로 사용된 파츠 30 몇 개 정도가 뭐 다 티타늄으로 직접 제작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한 70g인가 90g인가 정도 가볍고요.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에디션 중에 하나가 요 MP 티탄인데 오늘 실제 옥션에서, 일본 옥션에서 400만 엔, 4천만 원을 넘는 가격에 낙찰이 되더군요. 한 5년 전에도 4만 불 정도 했었거든요. 생각보다 요즘 가격 오른 거에 비해서 많이 오른 건 아닌데 그래도 요 렌즈도 없이 요 바디 하나만 그 가격이라는 게 참 어마어마하죠. 네. 물론 올리브 사파리 버전도 나왔었고요. 이후에 출시됐던 사파리들에 비해서는 사실 색깔이 그렇게 예쁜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M3, M2에 썼던 사파리들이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이 뒤에 나왔던 뭐 MP의 사파리, 교토 에디션 같은 경우가 훨씬 더 색깔이 곱고 이건 광택이 좀 있죠. 광택이 있어서 그런지 요 가죽 색깔 때문에 그런지 사파리 중에서는 약간 애매한 녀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M6 에디션 중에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이제 밀레니엄 버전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blackpaint, 유광 black paint가 쓰였죠. 유광 black paint가 쓰인 버전이 이것뿐만은 아니에요. 이거 말고도 다른 에디션들의 이름으로 몇 개 나오긴 했었어요. M6에서 뒤에 뭐 용 그림이 들어간 것도 있고 한데 이제 밀레니엄이 유명한 이유는 같이 나왔던 일단 렌즈가 또 불패 35 크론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게 실제로 보면 저는 이 밀레니엄이 아니라 NHS 버전이었었는데 너무 고와요. 그러니까 되게 얇으면서도 광택이 살아있고 촉감도 좋고 이 도장의 수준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MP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되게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지만 약간 더 실크 같은 느낌이에요. 왜 코튼 면도 있고 실크 면도 있지만 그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근데 이 blackpaint 도장이 되게 얇게 반짝이면서 싹 고르게 있는데 도장이 뭐 지금 다른 칸토나 다른 데서 하는 repaint랑이 따라갈 수 없을 만큼 참 도장이 좋은 바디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예쁘고 밀레니엄은 2000대 제작됐기 때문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당히 쉽게 구할 수가 있었어요. 웬만한 대형 라이카 매장에서는 한 대씩은 있었는데 뭐 불패 인기가 확 불면서 완전히 사라져서 지금 시장에서는 좀 구하기가 어렵고 가격도 뭐 1,000만 원 충 넘어가는 가격이 나오고 있죠. M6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그 핵심적인 에디션은 얘가 아닐까 싶어요. 이제 M6J라는 모델인데 이 J가 뭐 일본을 뜻하는 건 아니고 이제 기념년을 뜻하는 걸로 나왔던 건데 이 사진은 제가 소유했던 과거형이죠. 제가 소유했던 M6J의 사진입니다. 딱 보시면 일단은 M6들과는 너무 다르죠. 이 높이도 낮고 M3의 외형을 가지고 있고 M3인데 여기가 꺾여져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좀 헷갈려 합니다. 뭐지? 이거 딱 보니까 M3인데 요 모양을 보면은 이제 M3S의 시그니처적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딱 보면 맞는데 얘가 꺾여져 있네? 이거 뭐지? 이렇게 되는데 이제 M6J죠. 그래서 M3를 워낙 많은 분들이 사랑했기 때문에 라이카에다 요청을 했고, 이제 여기서 이게 40주년 M3 M이 발표된 지 40주년을 기념해서 1994년에 그러니까 발표가 됐던 모델이에요. 근데 M3 처음에 시작이 1954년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40년이 지난 1994년에 기념을 해서 나왔던 바디고, 그때 각 연도 1954년도부터 1994년도까지 1년에 40개씩, 그러니까 뒤 화면을 보시면 더 확실할 텐데 serial number가 이렇게 나와요. 연도 첫 번째 거는 1954에 01이었겠죠. 1954에 40까지 나온 다음에 1955 01 해서 또 40개 해서 모든 연도에 40개씩 번호를 해서, 그러니까 40주년을 기념을 해서 1640번씩 41개 연이니까 1640개가 제작이 됐어요. 상당히 많이 제작이 됐죠. 상당히 많이 제작이 됐는데 유일하잖아요. 지금 제가 가졌던, 지금은 어디에 간지 모르겠지만 1981 13이라는 건 딱 하나잖아요. 그래서 이게 라이카 그 컬렉터들 사이에서는 본인의 생일, 그러니까 81년생이면 81에다가 생일 달 이렇게 또는 뭐 생일, 뭐 기념적인 숫자를 찾는 게 되게 큰 일이죠. 저는 이걸 팔았던 이유가 이게 제 생년월일이 아니라서 팔았어요. 팔 때는 쉽게 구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78년생인데 78에 이제 11을 찾고 있습니다. 아직도. 1978 모델은 몇 개 봤어요. 지금도 아마 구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1978은. 저 같은 경우는 1978에 11월생이라서 1978 11까지를 찾고 있는데, 제가 모든 인터넷을 뒤져도 어느 장터에도 어느 마켓에도 뭐 어느 이미지에도 1978 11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laughs> 주변에 1978 11 M6J를 보시게 되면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매력적인 바디예요. 이제 물론 디자인이 M3를 따라간 것도 있지만 요 M3 디자인을 하면서 노출계가 달렸기 때문에 사용하기도 되게 좋고, 제가 좋아했던 이유는 이 뷰파인더가 좋습니다. viewfinder가 0.85인데 paired 된 게 아니라 딱 하나씩만 보여요. 35, 50, 90, 135 이렇게 딱 하나의 프레임만 보여서 저는 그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제 paired 되지 않고 딱 하나만 보이는 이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상당히 사용하기도 편했고 만족감이 좋았던 바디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팔았던 이유는 진짜 <laughs> 그 당시에만 해도 뭐 워낙 M6J는 마음만 먹으면 구할 수 있을 것 같았고 1978을 만나야지 라는 마음에 보냈는데 실수죠. 뭐 팔고 나서 지금 가격이 거의 뭐 2배 3배 올라버려서 같이 엘마가 같이 나옵니다. 엘마가 50mm에 2.8 엘마 같이 껴서 나오는데 침동식이에요. 이렇게 뿅 올라오죠. 외형은 예전 클래식한 엘마를 쓰고 있지만 안에 이제 그 렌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현대식 렌즈여서 50mm 엘마 중에서는 퍼포먼스가 가장 좋은 엘마라고 알려져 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고, 보통 일반 엘마에 비해서 가격이 좀 더 비쌀 거예요. 얘가 거의 200만 원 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이 엘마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이게 침동식인데 그 침동 크론처럼 어느 정도 고정이 돼서 넣었다 뺐다 딱 돌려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쭉 앞에가 돌아요. 쭉 나온 다음에 계속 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사용하는데 그렇게 편하진 않았었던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지금도 M6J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고 매력적이고 상태 좋은 M6J라면 실사용으로 충분히 좋은 바디라고 생각합니다.
M6가 이제 되게 유명해진 것 중에 하나가 이제 BTS의 멤버가 가지고 있는 게 이제 M6더라고요. 제 봐서는 티타늄인 것 같고요. TTL 버전의 티타늄을 사용하는 것 같고, 이제 블랙핑크의 리사도 M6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되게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접근하기가 제일 편한, 예를 들어 필름 카메라를 처음 사용하세요. 처음 딱 사용하는데 처음 똑딱이 뭐 point and shoot을 쓰다가 니콘 걸 쓸 수도 있고 뭐 FM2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죠. 사용하시다가 이제 라이카에 대한 욕심이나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죠. 필름 카메라 중에서 아, 나 필름 좋아하는데 라이카 한번 쓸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은 알아보면 이제 M3나 M3 딱 눈에 들어오겠죠. 근데 M3는 이제 노출계가 없고, 그래, 그럼 노출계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노출계 있는 바디 중에서는 옵션이 많지가 않죠. M6, M7, MP인데 MP는 지금 신품이 600만 원을 넘고 중고 가격도 많이 올랐잖아요. 한 4년 전만 해도 불패 MP가 중고로 300만 원대였는데 뭐 지금은 그 가격을 구하실 수가 없고, 근데 그때 그 당시에 M6는 100만 원대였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M6가 300만 원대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200만 원 후반 300만 원 정도 나오죠. 뭐 에디션이 아닌 일반 중에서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보통 많은 분들이 라이카 M 필름 바디를 처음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노출계는 있으면 좋겠고, 그러면은 가격적인 걸 생각하고 시장에서 구하실 수 있는 걸 생각하면 역시 M6로 많이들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좋은 선택인 것 같고요. 이제 그러면은 M6랑 MP는 결국 같은 게 아니야? 라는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아는 한은 좀 달라요. 물론 뭐가 다르지? 노출계 있는 거 똑같고, 그 다음에 필름 바디고, 예, 물론 에디션들이 있어서 뭐 색깔이 불패도 있을 수도 있지만 M6에서는 일단 가장 큰 차이 몇 개를 제가 생각해 보면 M6는 아연 상판을 사용해요. 제가 아는 거는 물론 에디션들은 황동 상판을 쓰는데, 상하판을 쓰는데 일반 M6는 아연을 사용을 하는 게 있고요. 둘째로는 실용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제 무게도 있고 그래서 실제로 이 금속 재질보다는 플라스틱들이 특히 내부에 플라스틱들이 상당히 많이 쓰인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에 비해서 MP는 기계적인 완성도를 위해서 내구성도 같이 생각하면서 플라스틱보다는 실제로 금속 재질을 훨씬 많이 사용을 했고요.
물론 노출계, 그리고 또 하나가 이 뷰파인더의 whiteout 현상이 조금 있다고들 하시죠. M6는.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 실사용할 때는 큰 뭐 중요한 뭐 크리티컬한 팩터는 아닌데, 그게 뭐냐면은 이제 사진을 뷰파인더로 직접 화면을 보면서 찍는데 빛이 들어왔을 때 이게 하얗게 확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뭐 빛 안에서 반사가 잘못된다고 봐야 될까요? 이제 MP, M7부터 개선된 뷰파인더가 나오고 MP도 당연히 개선된 뷰파인더를 사용하기 때문에 뷰파인더에서의 차이도 조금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필름 감는 요거를 저는 M3 스타일, 이 꺾여져 있는 스타일을 크게 좋아하지는 않죠. 그래서 저한테는 M6보다는 MP가 저한테는 너무나 확실한 선택인데, 이거는 역시 개인의 취향이고 M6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충분히 있고 가격적인 매력도 확실히 크기 때문에 지금 어느 누군가가 라이카 필름 바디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그러면은 당연히 일단 MP, 뭐 M6로 시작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M6로 시작을 해서 난 노출계가 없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 다른 M2, M3 쪽으로 가실 수도 있고, M6를 쓰면서 너무 마음에 들고 라이카 필름 바디를 조금 더 본격적으로 더 오랫동안 좀 더 투자를 하고 쓰고 싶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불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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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패도 쓰고 싶어. 그러면은 이제 MP 불패 옵션이 나오죠. 저는 물론 화면은 제가 배경을 검정으로 써서 검정색 카메라들을 좀 많이 가져오는 편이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불패보다는 실버를 더 좋아합니다. 네. 이상 오늘 M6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M6는 워낙 버전도 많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M6보다는 MP를 조금 더 선호하는 바람에 그렇게 전문적으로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 헷갈려 하실 수 있는 분들한테 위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